어, 이거 안철수 이거 어, 이준석이 안철수 국민의당에 대해서 이 망언한 거, 이, 아, 이준석이가 여러분 망언한 게 굉장히 많은데 지금까지 많이 감추어져 왔어요. 음? 근데 이번에는 케이비에스 티비에 나가서 그랬어. 왜 케이비에스에 나와서 그 그런 망언을 했습니다. 여러분, 와, 참 이거는 어 이거는요. 어 그 이게 지금 그 망언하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어 이게 케이비에스에 나와가지고 망언하는 장면이야. 응? 아, 이거는요, 진짜. 아, 보세요. 국민의당 아, 유세차 하시는 운전 하시는 분이 유서 써놓고 하십니까? 아, 예, 국민의당 유세차 운전 운전 버스 운전하시는 분들은 유세를 유서를 써놓고 하십니까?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망언인데, 여러분. 응? 그러니까 안철수 어? 안철수 후보가 어, 고인의 유지를 받들어서 어, 열심히 하겠다 이러니까 그거에 대한 그거에 대해서 비난 비난을 하면서 나온 말이 겁니다. 어? 예, 국민의당 유세차 운전 버스 하시는 어, 운전 버스 운전하시는 분들은 유서를 써놓고 하십니까? 유서가 없으니까 유지도 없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유, 근데 이준석이가요, 저게 일배 일배보다 더한 그 생각이에요. 오늘 아침에 보니까 기본 청소도 그대로 까더라고요. 응? 여러분, 이거는요, 이준석이가 진짜 망언을 한 겁니다. 응? 아니, 평소 유지를 받는다는 건 평소에 생각을 말하는 거예요. 유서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디서 이준석이가 국어 공부를 했는지 몰라도 유서하고 유지를 지금 어? 어, 국민의당 유세차 운전하는 버스 운전하시는 분들은 어, 유서 써놓고 하십니까? 아니, 유서에 유서에 담겨 있어야만 그게 유지입니까, 여러분? 응? 유서하고 유지가 헷갈리는 거 아니에요? 아니, 평소에 국민의당의 그런 당원으로서 국민의당 선거운동을 했으니까 국민의당이 잘 됐으면 또 안철수가 대통령 됐으면 그런 생각을 가졌던 분들 아니에요. 그럼 그 사람들의 뜻을 이어받아서 하겠다 그러면 그게 유지를, 유지를 이어받겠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근데 유서, 유서를 써놓고 하냐? 이, 야, 어? 이거는요, 인간으로서 할 수 없는 그건 망언입니다, 망언. 어? 아, 인간으로서 할 수 없는 망언이야. 예, 고인 돌아가신 분들에 대한 모독이기도 하고요. 어, 오죽하면 이제 오마이뉴스에서 이렇게 보도했겠습니까? 경악, 경악, 음? 아, 고인모독, 패륜, 아, 이준석에게 쏟아지는 비난. 음? 어, 이, 아니 안철수가 완주하겠다 그러는데, 어, 아니 어, 고인의 유지에 따라서 완주하겠다는 거, 아, 고인 유지 그 유서 써놨냐? 어?
돌아가신 분들한테 저게 돌아가신 분들한테 저게 무슨 놈의 망발입니까, 여러분? 어? 무슨 놈의 망발이에요? 이 나쁜 이, 이 아이고 정말 아 맞아라 안 되겠다. 어? 응? 아 정말 어, 하다 하다 이제 있죠. 사람이 돌아가 어? 어 사람 목숨 가지고 뭐 뭐? 유서 써놨냐? 하, 정말 아 형편없는 놈입니다 정말로. 어? 아무리 나이가 어려도 그렇지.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잖아요 제가. 어? 세월호 그 유가족들 어? 어, 자녀를 잃은 그 비통한 심정으로 어, 그 박근혜 청와대 앞에 가가지고 어? 어, 진상을 규명해달라고 단식 농성을 하는 그 앞에서 음? 야, 뭐? 폭식 투쟁? 술 처먹고 어? 어, 치킨 어? 어, 피자 시켜 처먹고 그 부모들 앞에서 단식을 하고 있는 부모들 앞에서 그런 패륜 행동이라 뭐가 다릅니까 여러분? 어? 에, 국민의당 당원이 사고로 두 명이 에, 돌아가셨어. 그래서 안철수가 어? 어, 안철수 후보가 음? 어, 우리 고인의 유지를 받들어서 어? 예, 끝까지 완주하겠다 그러는데 그걸 가지고 아니 그 사람들이 뭐 유서 써놓은 거 있어요? 야 정말 사람을 인명을 경시하고 어? 어, 자기들 승리를 위해서는 뭐든지 하겠다는 그 몰상식의 극치입니다 여러분. 아, 패륜이기도 해 패륜이기도. 어? 아무리 나이가 어려도 그렇지. 어? 얼마나 열받겠어요 저런 걸 들으면은. 어? 지금 이거는요 어? 논평할 가치조차 없는 거야. 논평할 가치. 우리 아, 민주당에서 아예 논평할 가치조차 아, 가치조차 없다. 어? 야, 아, 뭐 여기저기서 난립니다 이거 가지고. 아, 이준석 고인 유지 받들기 이제 민주 이 받들겠다는 안철수의 유세차 운전 전에 유서 쓰나 막말. 막말도 이런 막말이 없죠 여러분. 어, 아까 저, 예, 아까 어, 여덟 시 그 뭐야 저, 저 엠비씨의 시선 집중에도 우리 김진애 의원님 나오시던데, 야, 응? 어, 김진애 이, 의원님이 딱 이걸 가지고 뭐라고 얘기하냐? 아, 이준석이 가지고 어, 네 가지가 없다. 응? 사람들이 네 가지가 없다는 뭐야? 싸가지가 없다 이런 뜻으로 하잖아요. 어 근데 <laughs> 역시 어, 우리 김진애 의원님은 음, 어, 배우셔서 그런지 어, 네 가지가 없다를 네 가지가 그, 그 싸가지가 아니고 네 가지가 인의예지래. 아, 어? 아, 인간에 대한 예의가 없다. 인간에 대해서 인간의 죽음에 대한 그런 어, 예의를 안 차린다. 사람의 죽음을 놓고 저렇게 벌어진만도 못한 발언하는 게 바로 일베 애들입니다, 여러분.
그런 애들이 바로 일베예요. 어? 어 이준석이 이제, 이제 봤더니 완전 일베야. 아, 이준석이가 평소에 왜, 왜, 왜 그런지, 어? 아, 왜 그런지 몰랐는데 보니까 어, 일베 일베. 아, 용혜인 그 기본소득당 의원이 봐봐. 아, 국민의힘 아닌 패륜의 힘인가? 응? 어, 안철수 후보가 단일화 결렬을 선언했다. 어? 어, 정권 교체 말고 국민의 삶엔 관심도 없는 국민의힘과 국민의당이 단일화가 어떻게 끝날지는 관심도 없지만은 어, 단일화 논의 속 이 제일 야당 당수의 망발은 정말 눈뜨고 봐주기 힘들다. 에, 아무리 정책보다는 방송에 나와 떠드는 것이, 것으로 정치인으로서 이름값을 유지했던 어, 이준석이라고 하지만은 어, 타당의 어? 어, 선거운동원의 죽음을 소재로 이슈를 만드는 것이 제일 야당 당수가 할 만한 행동이냐. 어? 어, 제일 야당 당수면 당수답게 처신해라. 어? 야, 참. 와, 참 대단합니다. 어? 유서 써놓고 죽었냐? 여러분, 아무리 예, 안철수 후보가 싫어도 그렇지, 어? 아, 예의가 아니죠. 어, 우리 최강욱 의원님. 예, 이준석이가 유세버스로 사망한 선거운동원 장례를 마치고 예, 고인의 유지를 응, 응, 들어서 완주 의지를 내비친 데 대해서 말이 안 된다. 어? 예, 고인이 불시에 돌아가셨는데 고인의 유지를 어디서 확인하냐? 예, 국민의당 유세차를 운전하는 사람들은 어, 들어가기 전에 유서, 어, 유서 써놓고 가시나? 이게 케이비에스에 나와서 씨부려된 말입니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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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준석이가. 여러분, 이거는요, 전 국민들이 다 알아야 돼. 전 국민들이 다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응? 어, 이거, 이거 막 퍼날라야 돼, 여러분. 어? 어, 제가 이거, 어? 어, 요거, 오마이뉴스 기사가 제일 잘 돼 있어요. 어, 경악, 고인모독, 패륜, 에, 이준석에게 쏟아지는 비난. <clears throat> 이게 오마이뉴스가 지금 보도한 겁니다, 여러분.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이런 거, 이런 거 나오면요, 잘 보도를 안 합니다. 아, 이준석이가 지금 역대급 지금 망언을 한 거예요. 예, 역대급 망언을 한 겁니다. 이 기사 좀 막 퍼날라 주세요, 여러분. 어, 제가 지금 채팅창에 이거, 어, 기사 주소, 어, 이거 올려놓고 있습니다. 지금, 어, 모르시는 분들 많았죠, 이거? 응? 아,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았죠? 예, 그런 일이 일어났어요. 그래, 세상에 어제, 어, 이준석이가 그 돌아가신 두 분에 대해서 유서 써놓고 돌아, 어? 어, 돌아가시냐. 야, 이게, 이게 얼마나, 어? 아, 목적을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어, 패륜적인 망상을 서슴지 않는 그게 그냥, 어, 그냥 나온 겁니다. 어? 얼마 안철수가 미워도 그렇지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죠. 어? 여러분, 이런 거는요, 어, 우리 김진애 의원님 말처럼, 어, 인의, 인간에 대한 예의를 모르는 겁니다. 인간에 대한 예의를 전혀, 어, 모르는 거예요. 어.